다 같이!
STAYC girls, it's going down. STAYC girls, it's going down. STAYC girls, it's going down. STAYC girls, it's going down.
금오공대 소리 질러!
소중한 또 괜한 기대 겉으론 걱정해 난 안 바뀌네. 또 같은 말을 밖에 너무 딱히 헛소리도 나는 안 들리네. No, oh yeah. 호준에서 always be there. 겉으로 내 편인 날 못해 yeah. 그 창년들은 가짜 나는 바빠 어떡해도 나는 안 들리네. No, oh. 가버리고파 너의 산소산이에 사라져도 사라져도 가버리고파 너만 있다면 no worry, yeah. 알잖아 it should be you. So I to you. So I to you. 선을 넘는 거라도 over and over. 다쳐도 괜찮아 I to you. So I to you. A little bit, little bit. A little bit, little bit. A little bit, little bit. 알지 나의 스타일. 네가 없던 노래도 over and over. 다쳐도 괜찮아 I to you.
물불 안 가리는 타입 안 해본 절대로 더더 망가질 수 없는 사이. 알잖아 I'm not a poser.
혹시라도 잘못돼도 절대 너를 탓하지 않아. 그게 어디라도 wanna be there. 바다와 산소산이에 사라져도 사라져도 가버리고파 너만 있다면 no worry, yeah. 알잖아 it should be you.
So I to you. So I to you. 소리 없는 거라도 over and over. 다쳐도 괜찮아 I to you. So I to you. A little bit, little bit, a little bit, little bit, a little bit, little bit. 알지 나의 스타일. 네가 없던 노래도 over and over. 다쳐도 괜찮아 I to you. No, no, that's okay, that's okay. 누가 뭐래도 너 괜찮아 아플 거래도 상관없어 멋대로 생각해도 돼. 막지 못해 널 사랑하기 때문에. So I to you. So I to you. Whatever, whatever, baby, baby. 소리 없는 노래도 over and over. 다쳐도 괜찮아 I to you. So I to you. A little bit, little bit, a little bit, little bit, a little bit, little bit. 알지 나의 스타일. 네가 없던 노래도 over and over. 다쳐도 괜찮아 I to you.
와, 여러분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스테이씨입니다.
아, 바로 우리 개인 인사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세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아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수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윤입니다. 아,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요. 아니, 여러분, 저희 방금 들려드린 곡이 뭔지 알아요? 헉, 너무 잘하던데요? 다음 곡들도 더 잘 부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혹시 스테이씨 데뷔곡 뭔지 알아요, 여러분?
맞아요.
So Bad 아는 사람?
아, 많이 하시네요.
되게 많이 알 것 같아요, 그쵸?
네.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테스트 해볼까요?
네, 같이 불러줘요.
정말 I'm so bad. 난 네가 필요해, yeah.
더 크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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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리 머리 내 머릿속이 너로 가득해.
뒤에도?
처음부터 I so bad. 멈출 수 없어 절대.
네.
맘이 맘이 내 맘이 아파 너 때문에. 와, 여러분 진짜 놀라운 게 여러분 오늘 환호가 진짜 우렁차다.
그러니까요.
이야,
그러면 스테이씨 So Bad 다 같이 즐겨주세요.
STAYC girl, it's going down. Stole my heart, 내 맘을 뺏. I need your love, 사랑의 펫가 필요해. 네 옆에 불러줘 and I'll never go away.
맘속에 모든 걸 보여주면 서툴러 철이 없다 해도 괜찮아. 그게 좋아.
Baby, 아무리 미워해도 변하지가 않는 걸. 너를 좋아하는 걸 분명 어쩔 수 없어. 정말 I'm so bad. 난 네가 필요해. Yeah. 내 머리 머리 내 머릿속에 너로 가득해 baby. 처음부터 I'm so bad. 멈출 수 없어 절대. 내 맘이 맘이 내 맘이 아파 너 때문에.
Never, never, never 숨기지 못해.
달라져도 밀고 당기는 거 한다고 또 내 맘 잘 알아줘. How do you think, how do you think, yeah.
STAYC girls, it's going down.
모든 걸 알 수 없어 서툴러 잘못 봤다 해도 괜찮아. 네가 좋아.
Baby, 아무리 미워해도 변하지가 않는 걸. 너를 좋아하는 걸 분명 어쩔 수 없는 걸. 정말 I'm so bad. 난 네가 필요해. Yeah. 내 머리 머리 내 머릿속에 너로 가득해 baby. 처음부터 I'm so bad. 멈출 수 없어 절대. 내 맘이 맘이 내 맘이 아파 너 솔직히 난 그래서 겁이 나. 그래도 난 참 좋아. Yeah. 내 맘을 알아줘 baby. 모른 척 떠나지 말아줘. You got a feeling. You know you got the feeling. I want you so bad.
I need your love. 네 맘도 갖게.
I want you bad, yeah so bad. 불러줘 and I never go away. 정말 I want you so 정말 I want you so bad. 난 네가 필요해. 내 머리 머리 내 머릿속에 너로 가득해 baby. 처음부터 I want you so baby. 멈출 수 없어 내 맘이 맘이 내 맘이 아파. 너 때문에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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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기지 못해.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데뷔곡인데도 생각보다 많이 떼창을 잘해주시네요. 진짜. <laughs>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 금오공대는 인사를 안녕이 아니라 안녕 이렇게 하나 봐요. 안녕. 안녕. 와. 아유, 감사합니다.
와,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잘 즐겨주시니까 저희가 더 한껏 분위기를 올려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다음 곡은 여러분 진짜 진짜 잘 부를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이 안무가 어떤 곡인 줄 알아요? <laughs> 저기 뒤에 춤을 춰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laughs> 맞아요, 이거 맞아요. 노래도 알아요? 오, Teddy Bear. 한 번 더!
Teddy Bear. 한 번 더!
크게.
Teddy Bear. 예! Teddy Bear.
너무 잘 부르신다, 진짜. 그럼 바로 가볼까요, 네?
네, 좋아요. 스테이씨 Teddy Bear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오공대 다 같이! STAYC Girls, it's going down. 남의 말은 짜릿해. 앞뒤로는 메이크업 내가 볼 땐 아닌데 자기들만 so cool.
항상 자유난 노래 진짜라고 믿거든. 왜 자꾸 돌아가려 해? 답답해. Can I say?
서두르지 마, no hurries. Anyway, anyway, 우리 다 이번 생은 처음이잖아. 정답은 없어, 원하니 그런 기대감 내려놔지는 그니까. Quiet please, 비행기 모드로 편히 앉아 불필요한 말 속으로 내가 원할 때만 버튼 ooh, yeah. Yeah. 바라만 봐도 Teddy bear, Teddy bear, 잘한다. Teddy bear, yeah. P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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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up. Teddy bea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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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이 없어 매우 매우 똑똑 말로만 so good. 뻔뻔한 넌 마치 like
Yeah. Bang bang.
Don't talk about it, be your body all your love. 욕심이 과해, always make it up, it's your fault.
서두르지 마, no hurries. Anyway, anyway, 우린 다 이번 생은 처음이잖아. 정답은 없어, 원하니 그런 기대감 늘어나지 마. 그니까
Quiet please, 비행기 모드로 편히 앉아 불필요한 말 속으로 내가 원할 때만 버튼 ooh yeah.
Yeah. 바라만 봐도 Teddy bear, Teddy bear, Teddy bear,
Yeah. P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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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up. Teddy bear.
무대를 확실히 해. 걱정이 아니면 잠겨. Call it now, call it now.
질투일지도 몰라. 잘하고 있는 건 난 so keep it down. 네가 원하는 건 뭘까?
Quiet please, 비행기 모드로 편히 앉아 불필요한 말 속으로 내가 원할 때만 버튼 눌러.
Yeah. 바라만 봐도
Teddy bear,
더 크게.
Teddy bear, Teddy bear,
Yeah. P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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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up.
Teddy bear.
너무 잘 즐겨주신 것 같아요.
이야, 금오공대가 노래를 잘하네.
그러니까요.
진짜. 와, 여러분 최고.
저는 여기 온 김에 저희가 사진을 남겨놓는 거 어떤가 싶은데.
아, 좋아요. 어때요?
혹시 여러분 원하시는 포즈 있어요?
다 좋대요.
Teddy bear!
Teddy bear.
하트도 있고.
하트도 있고. 스테이씨, 그러면 teddy bear랑 하트랑 스테이씨 이렇게 찍어볼까요?
좋아요.
그럼 저희 뒤돌겠습니다.
하트랑 스테이씨.
자, 처음에 일단 teddy bear 먼저 할게요. 하나, 둘, 셋, teddy bear. 두 번째는 하트.
하트.
하나, 둘, 셋, 하트. 마지막으로 스테이씨. 오른손이 위로 가면 돼요, 여러분.
준비됐죠? 찍었구나.
찍었습니다.
언제 찍었어요?
여러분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대박.
저희가 이제 아쉽지만 마지막 곡이에요.
마지막 곡이에요.
다들 표정이
벌써부터 앵콜을 외치시는데 이거는 곡 끝나면 외쳐주시면 돼요. 알겠죠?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마지막 곡 뭐게요?
아니, 어쩜 이렇게 똑똑해? 저희 setlist를 다 알아요.
그니까요. ASAP?
ASAP도 나오고 있고 버블도 나오고 있고.
여러분들 듣고 싶은 곡이 많으신 거죠? 잘 알겠어요. <laughs>
자, 그러면 저희가 마지막 곡 준비한 곡은 버블인데요. 여러분 버블도 노래 알아요?
들어볼까요?
진짜? 동그라미 원하지?
원하지? 우리 다른 Nobody knows 어쩌지 다 같이 부르면 안 돼?
어쩌지? I can be.
어디로 튈지 몰라 superstar 잔소리
너무 잘해.
와, 너무
뭐야, 오늘 준비해온 거야, 뭐야?
그러니까요. 그럼 저희 바로 버블 들려드릴까요?
네, 좋아요.
같이 즐겨주세요, 여러분.
와, 금오공대 최고!
금오공대 다 같이!
STAYC. E-O, E-P, 이불 밖은 위험해. Let it go, let it pass. 좋은 것만 기억해. 빙글빙 빙글대 안 돌리고 싶어 해. Listen up, listen up. 나다운 게 필요해. Let me go, let me say. 이제 그만 hate away. Hello, hello. Punch you like a 808. 나나 no no 전혀 문제 없는 걸. 다른 것도 틀린 건 달라. 동그라미 원하지. 미련 그 누구도 몰라. Nobody knows. 어쩌지 어쩌지. I can't be, I can't be. 어디로 튈지 몰라. Stupid stop. 잔소리 바보. 잔소리 바보 바보. I'm sorry 바보 바보. 참 많은 걸 고민 말야 가끔 살못해. 궁금한 건 참지 못해. 그냥 해볼래.
대로래 생각 없어 보이네. 중에서 뭐래도
절대 안 변해. Let me go, let me say. 이제 그만 fade away. Hello, hello. Want you like a 808. 나나 no no 전혀 문제 없는 걸. 다른 것과 틀린 건 다 동그라미 원하지. 미련 그 누구도 몰라. Nobody knows. 어쩌지 I can't be. 어디로 튈지 몰라. Stupid stop. 잔소리 바보. 잔소리 바보 바보. I'm sorry, bubble bubble bubble. Say I'm in trouble. 사라질 것뿐인 걸 너무 흔들리지 마.
That's me. So what?
다른 특별한데 동그라미 원하지. 미련 그 누구도 몰라. Nobody knows. 어쩌지 I can't be. 어디로 튈지 몰라. Stupid stop. 잔소리 바보 바보. 잔소리 바보 바보.
I'm sorry, bubble bubble bubble.
뭐라고?
여기도 뭐라고?
아, 여러분들 앵콜 원해요? 앵콜 원하는 만큼 소리 질러!
와.
근데 저희가 여기까지 왔는데 안 하고 갈 수가 없잖아요, 그쵸?
맞아요.
혹시 앵콜곡으로 듣고 싶은 곡 있어요? 다 통일인 것 같아요, 뭔가. 그러니까요. 혹시 ASAP?
진짜? ASAP 내 반쪽 아니 완전?
나와 똑같아?
ASAP 꼭 닮은 내 데칼코마니.
혹시 춤도?
ASAP!
너무 귀여워요.
목소리 짱이다.
여러분, 그러면 저희가 앵콜을 할 건데요. 그 전에 저희가 7월 달에 컴백을 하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7월 달에 나오는 곡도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자, 그럼 정말 마지막 곡 ASAP 들려드리면서 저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테이씨였습니다.
아쉬운 만큼 신나게!
STAYC girls, it's going down.
Time is money boy, 그건 누구에겐 돈. You know 없어도 나는 못 기다려줘.
원래 나는 좀 참을성이 없는 법. 솔직한 게 좋은 걸. But you gotta know, yeah, yeah. 달콤하기만 해도 싫어. So check it out. 좋은 거 착한 거는 나도 구분해, yeah.
반짝할 거면 시작도 없는 걸.
Sometimes 내가 생각해도 ASAP 내 반쪽이 완전 카피.
Let's go!
나와 똑같아 내 맘 잘 알아줘.
ASAP 꼭 닮은 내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줘.
ASAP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No, I'm not picky. 가슴 같을수록 It's okay, but I care. 'Cause 내 놈때 아닌데.
이해하게 될걸. 너만 나타나면.
So baby hurry up, I'm just waiting on.
달콤하기만 해도 싫어. So check it 한번 그런지 진심인지 나도 구분해 yeah. 타오른다면 쉽게 꺼지는 걸.
Sometimes 내가 생각해도 ASAP 내 동쪽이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너만 잘 알아줘.
ASAP 꼭 닮은 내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줘.
한번 더!
잘한다.
ASAP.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실제로는 어떤 느낌인 걸까?
A beautiful, a beautiful life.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걸. So where you at? 기다리고 있는데.
Say what?
ASAP! 다음에 또 봐요. 자, 다 같이.
ASAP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너만 잘 알아줘.
ASAP 꼭 닮은 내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줘. ASAP. 마지막!
ASAP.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고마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조심히 가요. 안녕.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멋진 무대 보셔서 다시 한번 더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자, 돌아가시는 발걸음 여러분 앞에 계시는 분들은 조금만 천천히 간다 생각해 주시고.